안녕하세요. 유유리뷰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가슴 따뜻한 가족애와 뜻밖의 로맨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를 가지고 왔어요. 함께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빠져볼까요? 인생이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기습적으로 날아드는 변수가 있는 법이다. 마광숙에게도 인생 최대의 변수가 그렇게 갑자기 날아들었다. 결혼 열흘 만에 남편이 떠나고 빚더미에 앉은 채 시동생 넷을 떠안고 홀로 남겨진 그녀. 절망의 늪 속에서도 그녀가 버틸 수 있었던 건 그녀 안의 끝없는 전투력 때문이었을까? 누군가는 인생을 숙성이라 말하지만 마광숙에게 지난 시간은 단순한 숙성이 아닌 자기 발효였다. 하루아침에 남편을 잃고 졸지에 가장이 되어 낯선 시동생들 사이에서 스스로를 갈아넣듯 버텨야 했던 시간. 양조장의 술 항아리 속에서 올라오는 삭은 곰팡이 냄새조차 그녀에겐 익숙한 위로가 되어주었다. 장광주는 그렇게 탄생했다. 그것은 단지 술이 아니었다. 독수리 술도가의 문을 여는 순간 광숙의 가슴에 복잡한 감정들이 일렁였다. 여전히 낯설지만 정들기 시작한 공간. 오장수가 남긴 유일한 유산, 레시피 하나만 믿고 시작한 장광주가 성공하자 광숙은 묘한 성취감과 함께 책임감이 커졌다. 그 후 모든 게 빠르게 흘러갔다. 엘엑스 호텔 전 지점 납품 계약, 브랜딩 회의, 프로모션 영상 촬영, 심지어 해외 수출 타진까지. 장광주는 일약 스타 상품이 되었고 술도가의 명성도 다시 고개를 들었다. 하지만 마광숙에게 가장 큰 변화는 사람이었다. 술이 아닌 사람의 감정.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동석이 있었다. 엘엑스 호텔의 화려한 조명 아래 한동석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넓은 회장실 창밖을 바라봤다. 화려한 야경 속에서 마광숙의 얼굴이 자꾸만 아른거렸다. 그렇게 차가운 얼굴을 하고 살아왔던 그였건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도 자신을 어쩌지 못했다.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순전히 업무 때문이었다. 독수리 술도가의 막걸리 장광주를 호텔 메뉴로 들이기로 결정한 순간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했다. 정확히는 마음이 꼬인 것이었다. 광숙의 당당하면서도 순수한 눈빛, 그리고 투박하지만 솔직한 말투에 그는 점점 빠져들고 있었다. 오늘 하루도 광숙과의 문자 한 통에 하루 종일 신경이 곤두섰다. 그녀가 보내는 간결한 답장 하나에 웃고 기다리던 문자가 늦어질 때마다 초조해지는 자신이 어색하고 낯설었다. 하루에 단 한 번의 문자 기회를 신중히 골라 써야 했다. 그는 스마트폰을 들고 문장을 수없이 수정했다. 이 문자 하나로 그녀가 자신에게 호감을 갖게 될지, 혹시 부담을 느끼게 되진 않을지, 마음이 복잡해질 때마다 한동석은 자신의 행동이 점점 우스워지는 걸 느꼈다. 늘 차가운 듯한 얼굴로 비즈니스만 말하던 그가 문득 문자를 보내기 시작했다. 하루에 한 번뿐인 문자 찬스지만 마 대표 생각이 많이 나서 오늘은 일찍 사용합니다. 그는 자신의 근황을 문자에 보내며 마 대표와 함께하고 싶다며 일상을 공유했다. 마광숙은 문자를 보며 혼자 심심하신가 보네 라며 미소 지었다. 한동석의 마음은 이미 자신도 통제하기 힘들 정도로 커져 있었다. 그의 인생에서 이렇게 무모한 직진은 처음이었다. 더 이상 자신을 속이고 싶지 않았다. 광숙이 그를 볼 때마다 피식 웃으며 당황하는 모습도 조금씩 경계를 푸는 모습도 그에겐 다 너무 소중했다. 광숙과 함께 호텔 미팅룸에서 독수리 술도가의 수출 계약서를 검토하던 날, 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진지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마 대표님, 제가 오늘 무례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네. 갑자기 무슨... 마 대표님과 처음 만난 그날부터 제 마음이 이상해졌습니다. 이런 마음은 처음이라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회장님, 지금 무슨 말씀을... 대표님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진지합니다. 제가 살아온 방식과 너무 달라 혼란스럽지만 이런 제 마음이 진심이라는 건 확신합니다. 광숙의 눈이 커졌다. 크게 숨을 들이쉬며 놀란 표정 속에 숨기지 못한 당혹스러움이 보였다. 회장님, 감사하지만 제가 지금 당장 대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시동생들도 있고 술도가 일도 있고. 한동석 회장은 멈추지 않았다. 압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성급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마음을 숨기고 싶지 않았습니다. 마 대표의 모든 것이 좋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늘 당당한 모습도 좋고 시동생들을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는 모습도 좋습니다. 그런 마 대표를 바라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요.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광숙은 잠시 말을 잃었다. 그 솔직한 눈빛에 당황한 것도 잠시 그녀의 입술이 떨렸다. 마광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회장님 마음 감사하지만. 알겠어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그녀의 솔직한 대답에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서두르지 않기로 했다. 이미 자신의 마음은 충분히 전했으니 이제는 그녀가 결정할 차례였다. 한동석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독수리 술도가를 찾아갔다. 광숙이 혼자라는 말을 듣자마자 마음이 움직였다. 이것이 규칙 위반이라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다. 장광주 해외 수출 관련 핑계를 대고 찾아간 그녀의 집에서 그는 라면을 끓여달라는 엉뚱한 요청을 했다.
혼자서도 끓일 줄 알았지만 사랑하는 광숙 씨가 해주는 라면은 다를 거라는 기대 때문이었다. 그런데 광숙 씨, 저 지금 너무 배가 고픕니다. 라면 좀 끓여주실 수 있을까요? 설마 회장님이 라면도 못 끓이세요? 못 끓이는 건 아니지만 광숙 씨가 끓여주는 라면이 먹고 싶어서요. 마광숙은 살짝 웃으며 주방으로 향했다. 라면을 끓이며 마광숙은 물었다. 정말 수출 일이 잘 된 건가요? 네, 반응이 아주 좋아요. 그런데 솔직히 그 핑계를 대고 온 거죠. 이렇게라도 보고 싶었어요. 라면을 다 끓였을 때 갑자기 공주실이 나타났다. 광숙은 당황하며 한동석을 급히 부엌으로 밀어넣었다. 광숙아, 너 집에 누구 왔니? 아니, 엄마. 아무도 안 왔어. 나 혼자 라면 먹고 있었어. 근데 왜 라면 그릇이 두 개야? 하나 먹고 더 먹으려고 했지. 공주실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집안을 둘러보다 결국 나갔다. 한동석은 조심스럽게 부엌에서 나왔다. 거의 들킬 뻔했네요. 그러니까요. 진짜 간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다음엔 꼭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순간 둘 사이엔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교차했다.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고 광숙은 얼굴을 붉혔다. 한동석은 이런 작은 사건마저도 광숙과 함께했기 때문일까 마치 십 대 소년처럼 가슴이 뛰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광숙 씨, 좋은 밤 보내세요 인사를 하며 그의 뒷모습을 본 마광숙은 혼자서 미소 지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도 뭔가 새로운 감정이 싹트고 있었다. 이제 광숙과 한동석 그리고 독수리 술도가의 형제들은 각자의 비밀과 아픔을 품고 앞으로의 운명과 마주하려 한다. 그들이 서로에게 어떤 선택을 할지, 그것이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다만 분명한 건 이들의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사실뿐이다. 그럼 유유리뷰는 다시 찾아올게요. 그동안 건강 잘 챙기세요.